우리 Remnant들이 실은 해외 유학 현장에 지금 나와 있죠. 그래서 쉬운 현장은 아닙니다. 우리 통역기 좀 갖다 줘. 그래서 공부하는 것 자체도 쉽지 않고 또 실질적으로 무엇보다도 부모와 같이 있지 않으니까 이제 이게 삶이 이게 규모가 잘 잡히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그걸 혼자 힘으로 해나가야 되는데 이제 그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서 부모와 함께 있으면은 좀 부모가 챙겨주기도 하고 또 이렇게 관리를 좀 해주니까 많은 부분에서 좀 유익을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이게 혼자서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없는데 이제 그렇게 해야 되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좀 힘들죠. 거기다가 이제 공부도 이제 부담이 되고 힘들고 하니까 이제 급하게 뭐든지 이제 쫓이듯이 늘 할 수밖에 없는 우리 Remnant들이 그런 상황에 해외 유학 현장에 있습니다. 근데요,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은 오히려 그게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Remnant들한테는 아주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일찍부터 홀로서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우리 Remnant들이 응답받은 Remnant들을 가만히 보면은 어릴 때부터 이 훈련을 받았어요. 요셉이 그러했고 다윗이 그러했고 어릴 때부터 홀로서기에 훈련을 받은 거죠. 하나님께서 그 훈련을 이렇게 시켜나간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히려 지금의 어려운 상황을 이렇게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시간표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Remnant의 나의 복음의 구체화입니다. Remnant 때에 이 비밀을 회복할 수 있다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Remnant 때 내 복음, 나의 복음이 구체화되어지는 거죠.
이런 축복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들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늦게 오면은 제가 너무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진짜 많이 받아요. 목회자이다 보니까 이제 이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오후에 전도학교가 또 예정돼 있거든요. 시간대로 진행이 돼야 시간 맞춰서 갈 수가 있는데 뭐 다 늦게 오고 준비가 안 되니까 너무너무 목회자로서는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부끄럽고 또 부담이 되고 이게요. 이게 이래 되면은 준비했던 메시지가 이렇게 탁 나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좀 목회자를 도와야 돼요. 정말 도와야 돼요. 이게 별거 아닌데 참 이게요. 저는 이상하게 이게 스트레스 엄청 돼요. 우리 렘넌트들까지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중직자들 지금 그래갖고 내가 훈련 많이 되고 있는데 우리 렘넌트들까지 그래버리면은 진짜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이번에 마치고 난 다음에, 이번 Remnant Day 마치고 난 다음에 조금 상의를 좀 많이 해가지고 이걸 갱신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토론을 자꾸 하십시다. 이게 뭐 억지로 율법적으로 하자 이걸 떠나가지고 갱신할 수 있는 기회. 근데 이게요, 지금 10시 40분이라고 맞춰놨고 했는데 11시로 맞춰놔도 늦을 사람 또 늦어요. 그러니까 이게 단지 시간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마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바꿔야 될 부분이에요. 11시 반으로 해놔도 늦을 사람 또 늦는다니까요. 이 시간이 빨라서 늦고 늦어서 늦고 빠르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우리가 한번 Remnant 때에 요게 되어져야 돼요. 홀로서기. 좀 규모가 갖추어져서 정말 Remnant 때에 준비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이 그런 축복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을 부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응답은 아무도 할 수 없는 노바디의 응답이다. 지금 이 말씀을 주셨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 말씀을 딱 그냥 또 하나의 단어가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 성경을 딱 적용해갖고 딱 보면은 Remnant 7명은 진짜 이 응답 받았어요. 아무나 할 수 있는 응답을 받은 게 아니라 아무도 할 수 없는 응답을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Remnant로 불렀다는 말은 이 응답을 주시려고 부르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Remnant 때에 이걸 기회로 삼아가지고 오히려 중요한 시간표가 되도록 여러분들이 조금 기도해야 됩니다. 자, 그러려고 하면은 서론에 여러분들이 먼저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이해할 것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나의 것으로 진짜 구체화시키려고 하면은 성경의 흐름을 알아야 돼요.
성경에 이스라엘 배경을 해가지고 성경의 역사 아닙니까? 복음의 흐름입니다. 복음을 회복할 때 하나님이 축복하셨고 복음을 놓쳐버렸을 때 결국은 모든 축복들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흐름을 자세히 보면은 여러분들 복음이 내게 구체화될 수 있는 기본적인 것들이 갖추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역사의 흐름입니다. 이게요, 이스라엘 나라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진짜 복음 회복하고 언약 붙잡고 믿음 회복했을 때 하나님이 그 시대를 축복했어요. 그래서 축복해갖고 응답을 좀 받고 경제적으로 모든 분들의 응답을 받다 보면은 결국은 또 복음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재앙이 들어오고요. 그러니까 어려움 속에서 또 복음을 붙잡게 되고, 이제 이게요 계속해서 반복되어졌던 게 역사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요, 교회사의 흐름입니다. 결국은 복음이냐 율법이냐, 복음이냐 종교냐, 이 싸움이 계속되어졌던 거죠. 이런 배경 속에서 하나님은 시대마다 렘넌트를 부르셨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나의 복음을 진짜 내 걸로 구체화시키려고 하면은 복음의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복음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 복음이기 때문에 복음의 내용을 정확하게 나의 것으로 알아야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복음의 핵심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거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그 아들을 힘입어 생명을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복음의 내용은 구원입니다. 그 구원의 핵심은 뭐냐 하면은 그리스도의 삼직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재앙, 저주, 그리고 사탄, 그리고 지옥 배경, 이거를 완전히 꺾으신 그리스도의 삼직입니다. 이게요, 아주 중요한 복음의 내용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삼직을 깨닫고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될 이유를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 자녀에게 7가지 축복을 주셨다. 이게 복음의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미 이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자녀의 7가지 축복. 그리고 네 번째가요, 하나님 자녀가 누릴 6가지 권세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불신자 상태에서 빠져나온 6가지 권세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들, 이게 복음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은요, 이걸 우선적으로 알고 이 비밀을 누리는 비밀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요, 하나님 자녀가 누릴 다섯 가지 확신입니다. 다섯 가지 확신 알지요? 첫 번째가 뭡니까? 가연이. 아, 역시 가연이. <laughs> 구원의 확신. 그 다음 두 번째, 재영이. <laughs> 바뀌었네. <laughs> 인도의 확신. 또 <laughs> 병원 날 안 쳐다봐. <laughs> 하민이. 승리의 확신. 그 다음에 누구한테 물어볼고? 설기. <laughs> 기도응답의 확신. 마지막 사죄의 확신. 그렇지. 여러분들 이게 복음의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Remnant 때는요, 반드시 이 비밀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 내 것으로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냥 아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7가지 축복, 그리고 6가지 권세, 그리고 5가지 확신에 대한 이 비밀을 계속해서 내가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요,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제껴놓고 다른 응답받고 그 다음에 또 축복받고 이게요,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딱 붙잡고 기도하면서 이 내용을 가지고, 자, 두 번째요, 나의 복음으로 구체화를 시키려고 하면은 복음에 적용이 돼야 되거든. 복음에 적용이 돼야 돼. 그래서 이 복음을 내 것으로 만드는 각인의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복음이 돼야 돼요. 실제로 구원에 대한 확신도 딱 내가 내 것으로 확신 있다고 하니까, 목사님이 가르치니까 그걸 외우고 이게 아니라 진짜 내가 아 그래, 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구나. 나 예수님 믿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믿어지니까. 그래서 있잖아요, 나의 복음으로 각인시키는 요 시간이 참 중요한데 어떻게 각인시키냐 할 때 여러분들 이 구체적인 방법이, 그래서 지금 나오는 말씀이 쉽게 말하면은 복음 성구를 묵상하는 거예요. 우리 구원의 길에 나오는 중요한 복음 성구들 있잖아요. 그리고 또 7가지 축복에 나오는 중요한 복음 성구들 있잖아요. 그리고 불신자 상태를 꺾은 6가지 권세 이름들 여기에 대한 중요한 성구들 있잖아요. 그리고 5가지 확신에 대한 중요한 성구, 이런 말씀들을 내 것으로 가지고 깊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 꼭 이래 필요합니다. 우리 렘넌트들한테요, 요게 꼭 있어야 됩니다.
창세기 24장 63절에 보면은 이삭이 묵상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시편 1편 1절에서 6절 말씀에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래서 묵상을 어떻게 해요 하고 요번 주에 새가족이 한번 물어봤어요. 저한테. 어떻게 하는 게 묵상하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묵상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생각을 많이 한다는 말이에요? 생각을 깊이 한다는 말이에요? 이제 이런 말인가 여러분들 물어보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하고 있는 걸 쭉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무슨 말인지 조금 이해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묵상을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여러분들 혹시 있잖아요. 문제와 사건이 왔을 때에도 문제와 사건을 계속 생각하고 그걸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고 그러면은 그 문제 속에 잡혀버립니다. 저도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근데요, 일단 문제와 사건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신분에 대한 말씀을, 내가 구원받은 구원에 대한 말씀을 딱 붙잡고 깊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깊이 묵상한다는 말은 생각한다는 말이거든요. 근데 그냥 생각하면은 다른 생각으로 꼭 빠집니다. 그래서 깊이 생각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 그 성경 구절을 가지고 깊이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 이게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을까? 진짜 의미가 뭘까? 요 앞전의 말씀은 무슨 의미고 요 성경 구절 뒤에 말씀은 무슨 말씀이고 그래서 왜 이 말씀을 주셨고, 이런 부분들을 깊이 생각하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성도들에게 그리고 제자들로 하여금 기록하게 해서 지금 내게 주시는 이 말씀의 의미가 이런 뜻이구나. 이 말씀이 깊이 내 안에 생각이 되도록요. 깊이 묵상하는 걸 말하는, 생각하는 거. 그럼 또 의미들을 생각하고요. 그래서 있잖아요. 우리가 주일날 강단에서 메시지를 하잖아요. 그럼 메시지를 하면은 상황을 설명을 하잖아요. 이런 이런 상황에서 이 말씀이 나왔고 이 말씀이 주는 의미가 무엇이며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붙잡아야 되는지를 설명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고 깊이 묵상을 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바리새인들이 이랬는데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이 말씀을 주셨구나 하는 부분들을 깊이 묵상하면서 그러면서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내가 딱 붙잡는 거죠. 말씀을 깊이 생각하는 건 묵상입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가 아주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복음 성구를 암송하는 겁니다.
그 묵상하다는 단어 속에, 원어의 단어 속에 보면은 읊조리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묵상하다라는 원래의 히브리어의 단어 속에 세 가지 의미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읊조리다라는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작은 소리로 입에서 계속해서 되뇌이는 거예요. 그게요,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암송하는. 그러니까 내가 성경 구절을 하나를 딱 잡아갖고, 예를 들어서 설교를 하나 딱 들었으면은 그 중에 요절되는 성경 구절을 하나 딱 잡아가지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작은 소리로 내 귀에 들릴까 말까 하는 소리로 계속해서 읊조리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게 굉장히 집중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명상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작은 소리로 막 하면서 기도하잖아요. 그런 것들이요, 집중하는 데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있잖아요, 내가 그 의미들을 계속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암송한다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성경 구절을 여러분들 암송을 쭉 하는 거죠. 그러면서 세 번째가요, 여러분들이 그냥 있지 말고 우리 다락방에서는 이게 훈련이 잘 돼 있죠. 기록하는 겁니다. 그리고 녹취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좀 녹취할 사명자를 보내달라고 요즘 기도를 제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녹취하는 사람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게 제 메시지가 좋다 이 말보다는요, 또 녹취했는 걸 또 읽어보면 또 의미가 달라요. 다 이렇게 듣는 거하고 또 듣는 거는 시간을 많이 할애해야 되지만 녹취본은 보면은 한 10분 만에 딱 녹취되는 걸 금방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놓쳤던 메시지나 이런 단어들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녹취가 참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계속 말씀을 듣고 기록하고 녹취하고, 요게요, 나의 복음으로 적용이 되면서 각인되는 아주 중요한, 그래서 다락방의 훈련이 계속되면서 복음이 굉장히 각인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모르게 지금 복음이 각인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맞는 거기 때문에 각인되면 될수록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서 뿌리를 내려야 되거든요. 자, 뿌리를 내릴 때에는 기도가 회복되는 거예요. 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감사와 함께 기도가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아침 시간에 시편 5편 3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윗이 아침에 깨어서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다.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다. 아침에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나의 소리를 들으시다.
여러분들 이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요, 자, 두 번째가요 낮 시간입니다. 낮 시간이 시편 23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모든 삶 속에서 다윗이 목자를 했잖아요. 왕이 돼갖고 백성들을 또 길렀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다 이러면서 모든 문제와 사건 속에서 여호와를 목자로 삼고 모든 인도를 받는 요 낮 시간. 그 다음에 세 번째가요 밤 시간. 시편 17편 3절 말씀에 보면은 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찾아오셔서 내 죄를 감찰했다 이런 표현들을 해요. 그러니까 있잖아요. 아침과 낮, 밤 요 시간에 주신 언약을 붙잡고 복음을 붙잡고 성구를 붙잡고 깊이 묵상하면서 시간을 정해갖고요 계속 기도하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하면서 네 번째가 이걸 가지고 감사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들 이게요 렘넌트들이 나의 복음을 내 것으로 구체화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겁니다. 그래 여러분들 이미 여러분들은 구원받았어요. 여러분들 이미 여러분들은 구원받았기 때문에 천국이 보장되어 있고 하나님 자녀라는 이 신분이 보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단이 이제 이걸 빼앗아가는 거죠. 자꾸 각인 뿌리 체질이 안 바뀌도록 자꾸 있잖아요. 혼란스럽게 하고 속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알고 보면 영적인 전쟁이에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 혼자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봤을 땐 규모가 흐트러질 수 있는데 어떤 면에서 반대 입장으로 봤을 때에는 오히려 홀로 서기 할 수 있는 좋은 시간표고 Remnant 때부터 규모가 조금 갖추어지고 영적인 규모와 함께 삶의 규모가 갖추어지면은 여러분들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부모가 도와주지 못하는 상황인데 내가 홀로 서기를 할 수 있다. 여러분들 그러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일찍 축복을 누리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걸 오히려 기회로 삼아가지고 Remnant 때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는요 모든 문제와 사건들이 기회가 되는 거예요. 갱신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그래서 복음의 내용, 복음의 적용. 그러면서 세 번째가요 체질이 바뀌어야 되거든. 그래서 이 체질을 바꾸는데 사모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좀 시간이 지날수록 자꾸 이렇게 매너리즘에 빠지고 형식화되고 이런 걸 자꾸 이렇게 경계해야 돼요. 그래갖고 기도 수첩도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져야 되고 더 기뻐해야 되고 더 감사해야 되고 더 구체화돼야 되고 더 그 안에서 많은 부분들이 나와야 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 게 실은 사실이거든요.
근데 대부분은요, 하다 보면은 형식화되고, 하다 보면은 매너리즘에 빠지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응답이 없으니까 또 안 하게 되고, 이렇게 이제 반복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건 영적인 싸움입니다. 우리가요, 완전히 각인 뿌리 체질을 바꿔야 되거든요. 이게 복음이 적용되는 Remnant 때는 큰 응답을 받는 게 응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돈 많이 생겼다, 그거 지금 응답 아닙니다. 그건 독입니다. 독, 죽는 겁니다. Remnant 때에 돈이 많이 생겼다, 그건 죽는 겁니다. 그건 절대로 응답 아닙니다. Remnant 때는 뭐가 바뀌느냐? 각인 뿌리 체질, 복음이 적용되는 거, 요게 진짜 응답입니다. 그래서 요런 게 언제 되느냐? 없을 때, 안 될 때, 힘들 때 오히려 있잖아요. 요게 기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을 딱 붙잡고 기도하면서 여기에 완전히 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표가 딱 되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세 번째요, 복음에 대한 결론이 나와야 돼요. Remnant 때에 복음에 대한 결론이 딱 서야 돼요. 어떻게 결론이 딱 나야 되느냐 하면은 첫 번째가요, 그리스도로 충분하다. 여러분들 그리스도가 모든 답입니다. 할렐루야. 자, 부족한 자한테도 답이고 여러분들한테도 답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로 충분하다. 그리스도만 있으면 다 된다. 여러분들 그래서 시편 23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니까 여러분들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 고백이 되는 거죠. 요한복음 2장 1절에 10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의 주인 될 때 그 집에 풍성함이 넘쳤던 것처럼 주인 되면 모든 문제가 끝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요, 그리스도는 완전하다. 여기에요 결론이 나야 되는 거예요. Remnant 때 이런 것들이 결론이 날 수 있도록 자꾸 기도하면서 인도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완전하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할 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하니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셨잖아요. 그리스도가 그만큼, 그리스도를 안다는 게 그만큼 큰 축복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요, 그리스도는 모든 것이다. 우리 Remnant 때에 만약에 있잖아요, 진짜 이 축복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노바디의 응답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축복의 주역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골로새서 2장 2절에 3절 말씀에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래서 복음에 대해서 완전 결론이 나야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요, 오직 믿음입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 말씀에 보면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들, 이런 축복을 하나님이 준비해 놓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직 믿음 가지고 이 언약 붙잡고 믿음으로 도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은요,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의 응답의 주역들처럼 진짜 하나님께서 노바디, 아무나 할 수 없는 응답들을 우리 Remnant를 위해서 준비해놨다. 그래서 이 Remnant 때에 좀 멋있게 믿음으로 도전할 수 있는 시간표가 되도록 여러분들 기도하면서 이 언약을 딱 붙잡으시라. 그래서 있잖아요, 완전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뭐 공부도 잘 안 되고 또 홀로 떨어져 있고 부모님과 같이 있지 않고 이렇게 외로울 수 있는 시간인데, 근데요, 요셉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고요, 그런 시간을 오히려 기회의 시간으로 잡고 기도하고 복음의 각인 뿌리 체질되고 이런 시간으로 만들었잖아요. 모세도 그랬잖아요. 완전 실패해갖고 광야에 쫓겨나 있는 시간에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으로 딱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있잖아요, 우리 프랑스라는 현장에, 유학 현장에 여러분들 나와 있는 이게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아주 중요한 축복의 시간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시간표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그래서 Remnant들이 나의 복음으로 구체화시킬 수 있도록, 자꾸 요게 적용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각인뿌리 체질에 도전하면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준비하신 축복의 주역으로 설 수 있는 그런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Remnant, 원래 Remnant 예배를 한 번 더 하려고 하면서 실은 교회당에서 쫓겨났거든요. 그래갖고 이 공간을 주셨잖아요. 그 Remnant 때문에 주신 거죠. 원래 Remnant 예배를 한 번 더 드리려고 만나러 갔다가 너가 어느 교단 이래갖고 지금 쫓겨나가지고 우리 이 공간을 주셨는데 Remnant, 그리고 그때부터 Remnant 예배가 시작이 됐고, 그래서 저 조금 더 욕심이 생겨요. 지금 이제 앞으로 만약에 또 이렇게 성전을 이전할 기회가 되면은 완전히 Remnant 공간은 정말 멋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야 돼요. Remnant들이 와서 막 공부도 하고 집중도 할 수 있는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공간이 아닌 진짜 Remnant를 위한 공간을 반드시 중직자들한테 건의해가지고 <laughs> 반드시 확보해야 되겠다. 내가 이런 생각을 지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가 그걸 만들어내고 준비하십시다. 기도로 응답을 받으십시다. 그래서 진짜 우리 왜 지난번에 보니까 이중걸 집사님이 여름에 그 어디 저쪽에 부산 해운대교회 가갖고 그 해운대교회 난 아직 못 가봤습니다. 그래서 시설이 어떤지 뭐 어떤 공간을 쓰는지 어떤 건물을 사는지 그걸 잘 모릅니다. 근데 그 Remnant들이 있는 공간을 딱 보니까 벌써 다 다르더라고. 막 그러면서 이중걸 집사도 그거 가서 보고 아, RUTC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그게 나왔다 그러는데 그런 기도 제목 잡고 다음에 혹시 우리한테 또 한번 기회가 주어져 가지고 이전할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반드시 예배당 말고 Remnant 공간을 꼭 확보해서 우리 Remnant들이 와서 마음 놓고 기도하고 또 거기서 공부하고 포럼하고 또 우리 전도하고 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 크지는 않지만은 Remnant를 위한 공간을 꼭 만들어야 되겠다. 제가 그 생각을 꼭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Remnant들이 이 언약의 주역으로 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두 번째 Remnant Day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과 같이 Remnant 때에 나의 복음이 사실적으로 구체화되어져서 언약으로 잡혀지고 비전으로 잡혀지고 꿈으로 잡혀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